안녕하세요. 토토네토스트입니다. 집사님들, 아이들 눈과 귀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은 라미나로프의 눈 귀 세정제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아이들의 눈과 귀 관리에 함께할 순면 100% 화장솜입니다. 언박싱의 진심인 우리 주인님들. 보풀과 먼지가 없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해 성분을 넣지 않아 안전한 laminarof 순면 100% 화장솜. 아이들의 귀 청소를 도와줄 laminarof 귀세정제입니다. laminarof 귀세정제의 모델 김키위 양입니다. 귀가 접혀 있어 상대적으로 습하기 쉬운 귀를 가진 김키위 양. 세정제 윗부분을 돌리면 쉽게 열 수 있습니다. 코튼패드에 세정제를 듬뿍 묻혀줍니다. 아이가 아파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귓속을 닦아주세요. 아이들의 귀는 L자 모양으로 귀 속에 오염물질이 배출되기 어렵습니다. 귀를 자주 긁거나 귀지가 많은 아이들에게 사용해주세요. 화장솜의 마른 부분으로 귀 주변 남아있는 이물질을 닦아내주세요. 김키위 양, 화났습니까? 기다리십시오. 라미나로프의 눈세정제입니다. 마찬가지로 화장솜에 세정제를 듬뿍 묻혀줍니다. 아이가 아파하지 않도록 원하는 부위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눈물 자국, 냄새, 눈곱이 심하거나 자주 긁는 아이들에게 사용해주세요. 혹시 사용 중 아이 눈에 들어가도 아프지 않도록 안약과 동일한 pH 및 삼투압으로 만들었습니다.
동물 전용 의약외품 인증을 받은 laminarof 세정제. 식물 유래 성분을 99% 사용하였습니다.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계면활성제는 모두 제외한 laminarof. 라미나로프만의 항균, 항염, 항산화 효과 특허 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세정, 진정, 보습을 한 번에 laminarof 세정제로 아이들의 눈과 귀를 쉽게 관리하세요.